안녕하세요, 비버입니다. 오늘은 한곡 완성 버전 이 삼 번 패턴을 한번 해볼 거예요. 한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전에 패턴에서 whipping하고 씨비엘로 끝났어요. 자, 그 다음은 이렇게 데리고 오면서 이쪽 손으로 이렇게 먼저 이쪽으로 뭔가 할 거라는 거 여자한테 보여주고, 여자는 이쪽을 잡아요. 그런 다음에 여자를 outside turn을 돌려주면서 back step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남자는 이 손을 위로 해서 반대로 넘겨줘요. 그럴 때 반대 손은 이렇게 여자 뒷짐진 손을 잡아줘요. 그래서 요거 할 때는 여자는 잡은 채로 뒷짐을 지고 있으면 되고, 당기고 나면 남자가 손을 잡으면서 그대로 밑으로 잡아서 위에만 올려줘요. 그러면 밑으로 잡으니까 밑에 뒷짐이 완성이 되죠. 그 다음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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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돈 다음에 여자를 씨비엘 하면서 남자는 왼손에 놓고 위에 오른손으로 밑에 하면서 한 바퀴를 돌아요. 돈 다음에 여자를 왼손으로 트레이 방향으로 이렇게 반 돌려주고, 자, 그럼 이때, 이때 좀 많이 어려워요. 타이밍을 돌린 다음에 바로 어깨를 잡아서 여자가 정면을 봐야지 뒤로 잘 가는데, 보면 여자가 보통 요렇게 틀리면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요럴 때는 뒤에가 갈 때가 좀 이상해져요. 그래서 웬만하면 여자는 정면을 보는 게 좋아서 남자가 돌리자마자 빨리 잡아줘요. 그럼 정면을 보죠. 그때 오른손으로 뒤로 밀면서 뒤로 보내요. 밀고 난 다음에는 남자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여자가 간 쪽으로 가면서 여기 여자랑 팔이 팽팽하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원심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보낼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연결하면 어떻게 되냐면 돌려서 어깨 잡고 뒤로 원심력을 이용해서 여자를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잡을 거예요. 잡으면서 바로 한 바퀴를 돌려줘요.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에 여자는 순간적으로 바로 이렇게 피벗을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패턴은 피벗을 해야지 딱 걸린 다음에 책이 걸려서 뒤로 갈 수 있거든요. 피벗을 하고 한 바퀴 돌리면서 밑으로 넣어요. 이제 여기도 좀 많이 어려워하거든요, 남자분들이. 여기는 속도를 잃으면 안 돼요. 위에 밑에를 한순간에 계속 연달아서 쭉쭉쭉 해야지 이렇게 한 번에 걸려요. 그 다음에 이 걸린 채로, 자, 여자들은 보면 보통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열리거든요. 이렇게 뒤로 가는 게 아니라 당기면 이렇게 열려요. 근데 이번 패턴은 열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모르시는 분하고 할 때는 어깨를 잡으면서 뒤로 보내면 돼요. 근데 이제 이걸 배웠던 사람은 걸자마자 뒤로 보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패턴을 이제 핸들을 체인지하면서 하는 패턴이거든요. 그 다음 동작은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 밑으로 왼손이 기다리고 있다가 받아서 돌리고, 그 다음 남자는 또 훅 턴을 해줘요. 그 다음 여자를 앞으로 쭉 보내고 다시 요렇게 만들어지면 왼손으로 위에 밑에 손을 바꿔요. 또. 자, 여기서도 리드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 남자 왼팔로 당기면서 오른팔로 돌려주고 나서 여자 이렇게 보죠. 그럼 요때는 밑으로 밀어줘요. 이렇게 안 하면 여기서 여자랑 팔이 이렇게 이상하게 하면 팔이 꼬이거나 팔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위에 갔다가 밑으로 내려주면서 돌면 여자가 요렇게 한 번에 잘 돌아요. 자, 그 다음엔 오른손을 당기면서 요렇게 책을 걸어줘요. 여자가 못 가게 오른팔로 방금 막은 거거든요. 그래서 동작을 보면 서로 이렇게 보고 있다가 책을 거는 순간 이쪽 편을 보게 될 거예요. 그 여자랑 요렇게, 여자는 이쪽을 요렇게 하고 있고 남자는 이쪽을 요렇게 해요. 그래서 모양상 보면 이렇게 이제 되게 이쁘게 잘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오른팔로 여자를 당기면서 돌려요. 돌리는데 남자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왼손으로 들어가면서 동시에 같이 넘어가요. 남자분들이 이걸 가장 어려워하더라고요. 여기서 이렇게 만들고 한 바퀴 돌리면서 남자도 같이 들어가고 밑으로 손을 던지면서 그럼 여자는 팔이 올라가죠. 그러면서 옆에 허리를 잡고 인사이드를 돌리고 그 다음에 whipping 하면 이 패턴은 마무리가 돼요. 밑으로 손을 받아서 한 바퀴 돌려주고 여자를 반대로 당기면서 또 돌리고 그 다음에 반대로 보내면서 그 다음에 여자를 씨비엘 하고 남자는 hook turn을 통해서 돌아요. 그 다음에 한 바퀴 돌려서 뒤로 앞으로 데리고 와서 이렇게 걸어주는데, 자, 이 부분 한 번 더 보면 여기서 여자를 뒤로 하면서 잡고 있으면 원심력을 통해서 앞으로 오는데 그때 오른팔을 뻗어서 여자 팔을 잡아서 그대로 한 바퀴를 돌려요. 돌릴 때 여기 어깨를 한번 잡아주는 게 필요해요. 잡아서 여자를 중심을 잡게 해주고 그 다음 여자는 앞에 왼발 피벗, 그 다음에 돌려서 밑으로 넣으면 이렇게 체크이 걸려요. 그래서 뒤로 보내고 뒤로 보내면 이 모양이 되죠. 그때 아웃사이드를 돌리면서 한 번 더 돌 때 밑에서 기다리고 있던 팔로 체인지 하고 여자를 더 돌리고 남자는 hook turn을 통해서 반을 돌아요. 그 다음에 여자를 앞으로 보내면서 아까 일 번과 같이 이렇게 butterfly step을 하고 그 다음은 여기서 왼팔로 리드, 그리고 오른팔은 어깨를 잡고 있어야 돼요. 위에 밑에 하면서 이렇게 체크을 걸어줘. 그 다음에 여자를 당기면 이렇게 서로 반대 모양으로 서고, 그 다음에 오른팔로 리드를 하면서 여자 돌 때 같이 들어가서 밑으로 던져주면서 inside whipping. 자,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보면 어려운 점은 일단 턴이 많아요. 여자도 턴이 많고 남자도 턴이 많아요. 여기서 체크이 정확히 걸려야지 여자가 반대로 넘어가요. 자, 요거를 신경 써야 되고, 그 다음 돌리고 반대로 또 체크을 한번 줘야 돼요. 아까 설명 안 했었는데 반대로 체크을 줘야지 그 반대로가 편하게 넘어가요. 그래서 씨비엘로 넘어가서 가고, 그 다음에 여자를 돌리면서 왼팔 놓고, 그 다음에 돌고 돌고 돌아서 옆으로 빠져요.
그 다음에 여자를 돌릴 때, 요때가 좀 어려워요. 또 방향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돌면서 남자는 옆으로 가고 그 다음 어깨를 잡고 뒤로 보내고, 그러니까 다시 길을 열어주고 당기면서 턴을 돌아요. 여기서는 이제 여자분들이 많이 어려워요. 턴이 많아서. 그리고 책을 여기 보면 피벗을 걸고 위에 밑에서 뒤로 보내주고, 그 다음 손 바꾸는 거 어렵고, 그래서 손이 항상 밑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바꾸는 쪽에 손이 밑에 기다리고 있으면서 돌려주고, 그 다음 또 돌 때도 위에 갈 때 밑에 이미 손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받자마자 밀어주고 텐션을 걸어주고 책을 걸고 같이. 그 다음에 보낼 때 보면 여자랑 멀어지면 안 돼요. 여자랑 가까운 쪽에서 부딪힐랑 말랑 할 만큼 들어와서 같이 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리드를 해주고 inside whipping.